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제가 그 킵장을 지금 2주 만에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희 아이들이 그래도 이게 어떻게 보면 풀떼기 같고 자세히 보면 예쁘고 그러네요. 여기 제가 어머 이거 누가 이렇게 뒤집어 놨지? 지금 오자마자 하엽 정리하고 그 다음에 또 하엽 정리하고 <laughs> 분갈이 몇 개 하고 물 몇 개 주고 했더니 시간이 또 금방 갔네요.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 보여드릴까요? 이게 이름이 이게 생각이 안 나네. 이게 어떻게 이름표는 없고 날짜만 적혀져 있네요. 근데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예뻐졌습니다. 지금 뭐지? 걱정을 엄청 많이 했는데 생각외로 조금 관심 안 둔 거에 비하면 그래도 괜찮네요. 이게 그 옥상에 있을 때는 예뻤는데 여기 와서 몸살을 많이 앓았다고 했잖아요. 다시 예뻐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작은데 이렇게 조그만 데서 이렇게 앙칼지게 이렇게 살아가지고 있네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아델라입니다. 아델라. 예, 보이실까요? 아델라? 제가 이 아이가 그 물을 안 줘가지고 오늘 그 물을 좀 먹였습니다. 이렇게 아델라도 여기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예, 여기 제가 좋아하는 예, 산타마리아입니다. 산타마리아도 지금 많이 다져지고 다시 예전 모습을 많이 찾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보여드리면 여기는 어머 이게 하엽이 좀 많이 졌네요. 물이 예, 물을 그 2주 만에 지금 왔는데 짱짱한 애는 또 짱짱한 것 같아서 지금 물을 안 주고 있는데 작은 아이들이 있는 그런 콩분에 들어있는 애들은 물을 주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친구가 지금 억지로 좀 태워다 달라고 해서 왔는데 친구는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고 제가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왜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 언니, 교감선생님, 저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laughs> 저기 뭐지? 한참 미쳤을 때 여기 이렇게 보이실까요? 이것도 루돌프. 루돌프도 지금 여름에 되게 몸살을 앓았는데 예, 조금 많이 이뻐졌고요. 여기 이렇게 모닝듀도 지금 많이 이뻐졌습니다.
여기 <laughs> 제가 처음에 데리고 와서 엄청 좋아했던 애, 초창기 처음 시작했을 때 블루 서프라이즈인데요. 이 아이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이 아이도 예, 지금 분갈이 해줄 거는 굉장히 많은데 친구가 지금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어서 마음이 안 편하네요. 여기도 아이스크림도 지금 많이 이뻐졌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게 하엽 정리할 게 지금 눈에 엄청 보이는데 걱정이네요. 제가 뭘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 다육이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다육이는 등한시하고 있는 것 같으네요. 이렇게 저희 아이들 멀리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여기 보여드릴까요? 여기 레인드랍도 지금 많이 이렇게 예뻐졌네요. 지금 물을 제가 좀 주고 또 지금 가면 제가 컨디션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언제 올지 몰라서 이게 지금 이렇게 물을 줬습니다. 아직 분갈이를 하려고 보니까 밑에 많이 물이 아직 싹 말라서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단단하고 또 어떤 아이들은 물이 고프고 이런데 여기 이 아이도 예, 다 아실 것 같은 양진입니다. 양진 이 아이도 이렇게 이뻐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먼로가 사실 되게 예쁜데, 그리고 저희 집에 먼로는 예쁜데 이 아이는 여기에 저거를 심은 거예요. 그거 뭐지? 잎꽂이로 키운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아이들이 색깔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여기도 이것도 잎꽂이로 키운 거거든요. 네, 이렇게 있고, 이거 레드탄 한번 보여드릴까요? 레드탄이 이렇게 보이시죠? 색깔이, 레드탄 색깔이 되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뻐져서 있네요. 굉장히 그 뭐지? 그 엄마가 신경 꼭 같죠? 엄마가 신경 안 써준 거에 비하면 예, 이렇게 많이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네요. 또 오늘 여기 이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메이징 그레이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가 예, 에딘 다육에서 여기 그 정수분에다가 여기 요 아이도 색깔이 지금 많이 예쁘네요. 요 아이도 제가 분갈이를 저는 되게 막 자주 해주는 스타일이 아닌데 예, 조금 너무 힘들어하는 애들만 분갈이를 해주거든요. 여기는 마테입니다. 마테. 어고 입장 이렇게 마테. 요 마테도 그래도 어쨌든 그 자그마한 화분에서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예, 이렇게 많이 예뻐져서 있네요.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지금 요거 제가 이거는 물을 살짝만 줬거든요. 여기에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건 블루 서프라이즈, 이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 금. 근데 물을 주다 보니까 이 아이가 네, 조금 잎사귀 <laughs> 여기 잎장과 잎장 사이에 물을 저렇게 먹은 게 있네요. 이 아이는 제가 집에 갈 때 좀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많이 물을 안 주고 여기가 그렇게 춥지가 않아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마디바 여기 있죠? 마디바를 제가 좋아해서 여기 마디바가 사실은 실제로 보면 얘가 예쁜데 화면에는 그렇게 많이 예쁘게 안 잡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쭉쭉 보여드리면은 뭘 보여드릴까요? 제가 이 아이가 많이 이뻐졌더라고요. 이 아이는 네, 아이고 아이고, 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슈퍼 소닉입니다. 되게 애기였었는데 이렇게 층수 보이실까요? 층수도 이렇게 많고 되게 많이 이뻐졌습니다. 요 아이 제 생각에는 <laughs> 지금 밑에 뿌리가 엄청 꽉 찼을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제가 조만간 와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요 아이 다 이쁘다고들 많이 하셨는데, 어머나, 제가 이렇게 약간 엔드레스이거든요. 잠시만요. 요게 엔드레스인데 제가 요런 빛깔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예쁘죠. 사랑스럽죠. 그러니까 너무 빨갛고 막 이런 것도 예쁘지만 요렇게 물드는 것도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엔드레스입니다. 예쁘죠? 이 엔드레스 잘 이렇게 멀리 있다가 이렇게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예쁩니다. 요즘에 제가 어머, 어쨌든 어머 세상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죠? 예쁩니다. 이 아이는 히아리나 교배종이고요. 네, 여기 요 아이는 이름이 왜 없을까요? 요 아이 되게 예쁘죠? 요 아이도. 근데 이렇게 있고, 어머, 이게 막 뒤로 되어 있고 앞으로 되어 있고 엉망이네요. 요게 체리 블라썸입니다. 체리 블라썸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체리 블라썸도 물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요렇게 제 거는 뭐지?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요 아이는 톰보이입니다. 톰보이. 이렇게 어쨌든 잘 아이들이 그래도 그 엄마가 자주 안 오는, 그 여기서 뭐라고 하시냐면 엄마가 자주 안 오는데 아이들이 <laughs> 많이 이뻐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 뒤에 이렇게 보고 계신 요 아이도 되게 예뻐요. 실제로 보면 요 아이 할로윈 철화인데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화면에 잘 안 잡히고 있고, 여기는 핑크 마녀, 요 아이는 여인의 향기입니다. 이렇게 여인의 향기 이렇게 제 거 있고, 또 어떤 거를 좀 보여드릴까요? 지금 여기 보면 예쁜 것들이, 이 아이도 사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뻐했던 아이인데 이 아이가 독일 샴페인이거든요. 가까이 대보면 이렇게 예, 독일 샴페인입니다. 요 아이 그 속에 엄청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 요 아이가 좀 저하고 오래 좀 살았던 아이예요. 근데 그래도 잘 어쨌든 버티고 있네요. 이렇게 하나하나 실제로 보면 되게 예쁜 아이들이 많은데 이게 화면에는 약간 지저분하게 잡히는 것 같아요. 여기 베네껌도 네, 이렇게 있고요. 뭐 전부 다들 요즘에 워낙 많이들 가지고 계셔가지고 그죠. 그리고 어머, 여기 보이실까요? 여기 군옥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실제로 보면 예쁜데 따글따글 해가지고 어머 엄청 따글따글하죠. 귀엽죠. 이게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굉장히 귀엽거든요. 요게 슈퍼서클. 예, 조금 실물은 되게 따글따글해서 예쁜데 화면은 예쁘게 안 받네요. 여기는 라자아가. 라자아가도 되게 예쁘고 이렇게 저희 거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 이게 제 그 킵장 자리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옆에 이렇게 보이실까요? 다른 분들에 비해서 제게 그렇게 막 썩 이쁘진 않아요. 왜냐면 제가 제일 여기서 늦게 들어왔거든요. 여기 바로 옆에 언니 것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머, 이거 보이실까요? <gasps> 너무 예쁘죠? 세상에 꽃을 핀 거, 어머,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세상에. 그리고 여기 당선 보일까요? <gasps> 우와, 당선. 예, 당선도 이렇게 꽃을 피워가지고 지금 너무 예쁘고요. 여기 복화사나 제가 갖고 싶었었는데 여기 언니는 지금 없는 게 없으시네요. 그리고 쭉쭉 한번, 어머, 여기 합식해 놓은 잎토스 종류 아이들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 언니도 군옥꽃 제 거 보고 이쁘다고 그러시더니 사셨네요. 어머, 아주 되게 짱짱하니 아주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어머, 제 거랑 차이 나죠? 이게 오래된 언니의 그 물든 거 너무 예쁩니다. 여기 언니는 굉장히 자주 오시는데 하엽 하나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모등으로. 근데 여기 제 거는 말캉말캉하고 막 물을 안 주면 좀 신경 쓰이고 그런데 여기 언니들은 이렇게 심어놓고 똑같이 다육이랑 키운대요. 근데 그래도 얘도 잘 자랍니다. 이 파가야도 보실까요? 예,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어머, 시간이 이렇게 되는지 몰랐네요. 어머, 이게 무사위? 여기 없었는데 언니 여기 생겼네. 어머, 너무 입 벌리고 있는 거, 입 벌리려고 하는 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어머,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어머 어머 세상에, 여기 라인, 어머, 라인 내려오는 거 굉장히 예쁘네요. 시간을 제가 길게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금방 시간이 갔네요. 그래서 오늘 대충 저희 킵장에 있는 예쁜 아이들, 제 거는 너무 초반에 보여드렸는데 너무 보여드릴 게 없어서 여기 언니 거 옆집에 7년차 된 언니의 그 다육이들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제가 다시 편안한 마음으로 영상을 찍을게요. 오늘 여기 킵장에 같이 키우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신경 쓰이네요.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안녕. 안녕.